위쳐. 요새 씨 뭐 하시죠?
잠시만요.
요새 씨 뭐 하시죠?
잠시만요. 잘 들리시나요?
어떻게 방송을 시작하면서 숙달되기는커녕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다음번에서 그 채널 찾아서 하시는 게 더 빠를 거예요.
됐습니다.
네, 요새 씨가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아, 재밌다.
방송 중에 남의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인사부터 드려야죠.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ITCM 자드럭.
네, 썬업입니다.
아, 일주일 만에 또 방송을 또 찾아뵙게 됐네요. 아, 오늘은 또 당첨 메탈 기어 솔리드 5명 발표한 날이죠, 오늘이.
네. 어떻게 다 이벤트가 시작됐죠?
아,
이게 무슨 이벤트였죠?
맥시멈 스코어 이벤트죠.
아, 맥시멈 스코어.
맥시멈 스코어.
아, 이 사용자를 등록하는 거, 시스템.
네.
점수 등록하는 거.
아, 많은 <laughs> 호환에 문제가 있다고.
몇몇 분들이 그거 좀 등록이 안 된다고, 프로그램 실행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어떻게 이런 이벤트를 할 수 있냐고.
욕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차라리 CPU Z나 올리지. <laughs>
<laughs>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XTU는 오버클럭커들이 많이 하는 벤치마크로 돌리기 좀 빡세죠.
네.
안정성 테스트 하는데도 요즘에 다 그걸로 한다 그러고.
그래. 아, 댓글로 올려주셨네요. 또 호환 문제 이벤트.
그냥 돌려가지고 문제 생긴 사람들 주는 이벤트 이게 더 좋았을 뻔했어요.
아, 정말요. 제가 아는 지인은 이거 도서관에서 돌리고 <laughs> 다녔다고 안 돼가지고.
아, 도서관 컴퓨터로요?
도서관 컴퓨터로. 와.
아, 이렇게 험난한
세상에.
이벤트였습니다.
그러게요.
다음에는 이벤트 계획할 때 좀 더 확인해보고 좀 더 안정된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또 인텔 한정이어가지고 AMD 쓰시는 몇몇 분들도 또 못하셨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다음에 <laughs> AMD, 다음에 AMD도 잘 되는 벤치마크로 갖다가 선정해가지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AMD 무시하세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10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나날이 우리 방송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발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몇 분이었죠? 세 분이었나?
세 분?
<laughs>
세 분이었나요? 한 두세 분, 하긴 두세 분으로, 예.
네, 두세 분이라서 사람들이 들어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고 나서 방송 추첨을 진행했습니다.
네. 맞아요. 아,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이벤트 선정을 할 텐데 어떻게 이번에 선정하게 되죠?
저번이랑 비슷한데 이번에 좀 박스를 바꿨습니다. 좀 있어.
아, 인텔 박스!
인텔 박스, 인텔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 이게 아니지.
인텔 이벤트라니요! 우리가 인텔을 뭐 하나요?
인텔 벤치마크 이벤트, 벤치마크 이벤트이기 때문에 인텔 박스로 갖다가 i7 4750 여기 안에 여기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이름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명씩 추첨을 해가지고 이제 뽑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아, 모자가 인텔색이네요.
그러네요.
<laughs> 아, 인텔 사랑합니다.
어떻게 되신 거죠? <laughs> 자, 그럼 한 명씩, 자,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지금?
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몇 분 뽑죠?
5분입니다.
5분?
5분. 자, 5분. 자, 먼저 한번 뽑아보시죠.
이렇게 뽑아야 되나요?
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방법은 자유입니다.
아, 첫 번째 분.
자, 첫 번째.
안 잡힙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까? 네, 어떤 분이시죠?
첫 번째 분. 아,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아,
첫 번째 분, 라가리님. 아, 당첨 축하드립니다.
라가리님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네, 바로 두 번째 분 뽑죠.
라가리님. 바로 두 번째 분 뽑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뽑게요. 자, 두 번째 당첨자는 이분입니다. 크로이치님. 크로이치님 축하드립니다.
그렇지, 축하합니다.
크로이치님. 자, 세 번째로 뽑겠습니다.
네. 세 번째 분.
세 번째는 좀, 그러니까 저희 이제 레이님 손을 한번 빌려볼까요?
네.
아, 손을 한번, 네.
팀장님, 우리 한 번만 당첨 좀 도와주시죠.
손만 출연해 주세요.
<laughs> 손만 이렇게 해주세요.
손만.
이렇게.
<laughs> 손만 참조 출연해 주세요.
<laughs> 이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저희 팀장님 뽑아주십니다.
네, 저희 팀장님 손입니다.
<laughs>
<laughs>
자, 세 번째 당첨자는,
누구시죠?
자, 누구시죠? 누구시죠? 프로네코님, 프로네코님.
그러면 축하드립니다.
아, 검은 고양이라는 뜻이죠. 프로네코님. 아, 세 번째 당첨자.
아, 이 검은 고양이였습니다.
프로네코님. 네, 프로네코.
아, 검은 고양이 네로?
자, 네로.
<laughs> 네.
검은 고양이 네로. 자, 아, 이제 나오시네요. 오른손 찬조 출연. 이제 다 이제 반응이 있으시네요, 여기.
자, 제가
자, 네 번째 당첨자, 네 번째. 어이구, 떨어졌어.
떨어졌습니다. 아, 이거 떨어진 분을 제가 살려서.
다시. 떨어진 분들, 이야.
<laughs> 아, 이럴 수가.
누군가요?
떨어진 분이 사시코님이었습니다.
사시코님. 와, 세상에.
제가 살렸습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시코님. 자, 이번에는 마지막 당첨자. 마지막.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두근 마지막 당첨자이다. 자, 마지막 당첨자는요.
유섭 씨가 뽑아주십니다.
아니, 이렇게 일단 닉네임이 굉장히 길어요. 닉네임이 긴 분인데 바로 자, 그림 위로 날아간 새님.
구름 위로 날아간. 아, 되게 추상적인 아이디네요.
그림 위로 날아간. 그러니까요.
아, 진짜 멋지네요.
추상적인 아이디.
<laughs>
와, 이상 5명.
5명 들어볼까요, 저희가?
5명. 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자, 이렇습니다. 당첨자분들은 5명.
사치꾸님이, 아, 구겨졌어.
<laughs> 이렇게 5명입니다.
<laughs> 이렇게 5분 축하드립니다.
5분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또 끝난지 않았죠.
네, 이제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인가요?
아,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네. 깜짝 이벤트입니다.
맨날 하니까 깜짝 이벤트 같지가 않은데.
깜짝!
<laughs> 아, 뭐가 업그레이드 됐습니까?
이번 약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제가 제시한 문구를 방송으로 바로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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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기 때문에 게시판에 상주하시는 분들이라도 이거는 모르실 거예요.
네.
자, 제시어는 이겁니다. 자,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이 네 가지 단어를 순서 상관없이 제가
아, 달콤한 라떼가 아니라 달콤한 따로, 라떼 따로, 바닐라 따로, 모카 따로.
달콤한 라떼, 바닐라 따로, 모카. 네, 이렇게 네 가지 단어를 무작위로 갖다가 올려주세요. 제가 게시물을 지금 등록하겠습니다. 자, 잠깐 돌려주시죠. 바로 지금 등록하겠습니다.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아, 이번에 먹는 걸로 하네요. 사실 오늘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달콤한 달달한 게 먹고 싶네요.
당분이 떨어져, 당이 떨어지네요.
달달한 게. 자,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 게시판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제시어는 이겁니다.
네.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제마저 씨가 또 이제 친절하게 또 이제 써주셨네요.
지금, 네, 네,
채팅방에다가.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지금 게시판을 확인하시면은 게시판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깜짝 이벤트라고 게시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혹시 없겠지만 다음파 플레이 보다가 이 방 이상한 방이 있네 들어와가지고 이게 뭐하는 사이트야 이러시는, 이게 도박 사이트인가 이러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laughs> 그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아, 저희 사이트 URL 한번 소개해 주시죠.
잠깐만요. 지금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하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는데요.
수어로 해야 되나?
아, 수화로?
<laughs>
아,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아, 소리 안 들리시나요?
들리신다고 다시 말씀해 주시네요. 들리네요.
아, 다행이네요.
좀 거리가 좀 멀어서 그러지 않았나 싶네요.
네. 아, 마이크를 좀, 뭐랄까, 핀 마이크라도 하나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한번 게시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5분 참가하셨어요, 5분.
자, 제시어 5분, 잼아저씨, 코코넛 먹자님, 크망님, 루케트님, 알파티님, 이렇게 5분 일단은 참가하셨어요.
지금
3시 13분입니다.
13분이니까 15분까지 기다려보고 하는 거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15분까지 기다리고 15분까지 저희 그 이야기 게시판에 그 자전형님께서 글을 올렸습니다.
13분.
거기 게시판에 이 순서를 이렇게 써주세요. 꼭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이렇게 안 쓰셔도 되고요. 라떼, 달콤한, 모카, 바닐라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
마음에 드시는 대로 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기 또 이상하게 적는 분 없겠죠. 막 이상한 분이 있더라고요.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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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달콤한 우럭?
<laughs> 우럭, 우럭, 이런 거 안 됩니다.
<laughs> 바닐라 써너?
<laughs> 그런 거 안 됩니다.
<laughs> 바닐라? 꼭 스카이림 중에 바닐라 모드 있지 않나요?
아, 그쵸.
<laughs> 네.
바닐라. 바닐라가 순수 상태입니다.
저는 바닐라라고 해서 무슨 모드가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한번 새로 고침 해볼게요.
<laughs> 달콤한 모드인가? 이러면서.
자, 댓글 7명. 자, 7분이 이제 참가하셨네요, 지금까지는. 방송 보시는 분은 그냥 절반이 참가했다고 봐도 그냥. 네. 지금 12분, 11분이 방송 보고 계시고, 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네. 네.
자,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요겁니다. 요거 사이트에 올려주세요. 30초 남았습니다. 30초.
다음에는 비밀 댓글로 써달라고 하는데, 다음 이벤트, 깜짝 이벤트는 비밀 댓글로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요? 그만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와도 안 들리시네요. 어떤 분은 되시고 어떤 분은 안 되시고 이러니까. 지금 아직 안 들리시나요? 아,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나요?
들리네요. 들리는데.
다음에는 방송하는 경로를 다음 팟이 아니라 다른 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갔다가, 네.
트위치나 유튜브나 어차피 다음 팟 플레이어도 이게 뭐랄까 지연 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네요.
네.
그죠?
지금 이제 15분으로 기준으로 갔다가 끝났습니다. 일단은 끝났고, 지금 댓글 써주신 분들이 9분인데, 지금까지,
네. 네. 마지막으로 새로 고침 한번 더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한 번만.
자, 새로 오신 마지막입니다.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넘페니님.
넘페니님까지, 네.
넘페니님.
넘페니님까지 이벤트 참여한 걸로 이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넘페니님. 지금 계신 분의 넘페니님.
네. 이것도 순서 어떻게 뽑나요?
이번에는 제가 사다리 타기 똑같습니다.
맨날 사다리 타기야.
사다리 타기 이게 최고입니다.
뭔가 좀 게임계 운영진답게 뭘 없나요, 진짜?
<laughs> 이제 다음 방송 때는 그 게임 추첨 이런 게 좀 생길 수도 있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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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만들어야겠어, 건전지로 하던가.
네.
자, 순서는 이렇습니다.
순서
짠. 보이시나요?
안 보이는데요?
<laughs> 자, 보이시나요? 모카, 라떼, 달콤한 바닐라.
얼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모카, 라떼, 달콤한 바닐라.
<laughs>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자, 한번 게시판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모카, 라떼.
모카.
일단 모카로 시작하신 분들, 모카, 바닐라, 달콤한 바닐라.
네. 아, 없습니다.
없으시네요.
다시 한번 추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추천 리리리.
자, 네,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빠른 레레레 가죠. 레레레. <laughs>
자, 두 번째입니다.
이거 이렇게 확대 안 돼요? 확대?
잠시만요.
아, 된다.
네, 확대했습니다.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자, 한번 확인해 보죠.
있나요? 있나요?
달콤한 라떼, 바닐라, 모카. 알파티님.
알파티님.
네, 근데
네.
루케테님 두 분이 당첨됐네요.
아, 두 분이 당첨. 네.
이렇게 또 두 분을 제비로 돌려야겠죠. 두 분을.
두 분 다 안 줘요? 우리 없나?
<laughs> 게임이 한 개라.
<laughs> 아, 귀찮아.
게임이 한 개라.
<laughs> 팀장님 뭐 없나요?
내가 루케테님.
아, 팀장님 없다 그러신다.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비로 돌려야겠죠.
네. 제비를 뽑기로
네. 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제 복귀. 어플로 갔다가 좀 어플이 좋아가지고.
스마트한 사람이네요. 네, 버벅이고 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laughs>
루케테님.
방송 중에 어느 정도 말이 없으면 방송사고라고 그러죠. 그죠?
제가 이거 3초로 알고 있거든요.
3초 동안 말이 없으면 방송사고라고 하는.
3초. 네.
저희는 늘 방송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laughs> 설정 완료.
<laughs>
자, 두 분을 일단 했습니다.
네, 그거 보여주세요. 이렇게 했다고.
루케테님하고 알파티님이 두 명이 계속 들어오고 계신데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이제 두 명 중에 한 명을 뽑게 되겠습니다.
네, 둘 중에 하나.
네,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추첨하기. 당첨자는 알파티님!
알파트님, 와, 깜짝 이벤트는 알파티님께서 당첨되신 걸로, 네, 축하드립니다.
알파티님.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여기 지금 채팅을 보니까 알파티님 여기 계시니 알파티님 받으시길.
네.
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알파티님.
오, 축하드립니다, 알파티님.
야, 세상에. 근데 원래 저주가 있었는데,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당첨이 안 된다는 저주가 있었는데, 야,
네. 네. 아, 이번에도 또 한 명도 안 되셨나요?
아니요. 그러네요?
아, 사시코님 되셨잖아요, 그거.
아니, 49님 근데 방금 들어오셨어요, 근데.
아, 그래요?
<laughs> 방송 끝나니까 오셨어요.
아, 그러면 방송을 안 본 사람들이 방송을 이벤트 추첨이 당첨되는군요.
<laughs> 이럴 수가. 야, 이럴 수가.
이거 우리 방송 계속 망하겠네요. <laughs> 우리 방송 아무도 안 보겠는데 당첨이 안 되는데 우리 방송.
아, 이럴 수가. 아니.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운이기 때문에, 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갔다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죠. 저희가 추석도 다가오고 해서 네, 앵벌이를 좀 더 열심히 돌았습니다.
네. 추석도 다가오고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정말 열심히 돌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래는 메탈 기어 솔리드 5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벤트도 그리고 호환성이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참가도 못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죄송스러웠는데, 네, 아무래도 정말 주말 동안 고통스러웠습니다.
암울했죠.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짠! 10개를 더 확보했습니다. 저희가 10개,
메탈 기어 솔리드 이러다 ITCM 국민 게임이 되겠네요.
네, 8, 9, 진짜 그럴 수 있어요. 10개 확보됐습니다. 10개가 더 확보됐어요. 10개가.
네.
이벤트는 이제 오늘 다시 올라갑니다.
아, 오늘 배너가 됩니까?
네, 오늘, 예, 변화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 이번에 좀 더 쉬운 걸로 좀.
오늘부터. 네, 이번에 모든 회원분들이 참석할 수 있는 그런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이용할 예정이고, 함께 이벤트.
<laughs> 아, 이번에도 벤치마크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또 막 머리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네.
이번에 CPUZ만으로도 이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모든 분들이 참석 가능하실 겁니다.
네. 어려우면 내가 진짜 없애버릴까 게시판. <laughs> 네.
<laughs> 간단하게 제가 작성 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작성할 테니까.
네. 이번에는 벤치마크가 뭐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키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켜서 스샷 끝.
켜서, 네, 맞아요.
맞죠? 아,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사용법, 네, 규칙을 만들어서
아주 간단합니다. 네. 네. 규칙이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그냥 간단하게 바로 할 수 있고, 호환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번에는 네, 모든 시스템에서 다 플레이해봤습니다.
네.
만약에 안 되시는 분 자더랑님께 쪽지, 욕으로 쪽지 보내시면 됩니다.
<laughs> 제가 저 드릴 테니까.
<laughs> 개나리야, 막 이렇게.
<laughs> 날씨가 좋다, 개나리야, 이런 식으로, 예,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당첨은 또 참여는 되나? 예, 당첨 또 참여하셔도 됩니다.
네.
예, 참여 또 하시면 되죠. 10개.
우리 사이트는 이벤트 참여된 거, 뭐야, 알아서 쓰세요, 그냥.
자. 네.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
10개 확보됐습니다. 이벤트는 이제 오늘 올라갑니다.
네. 이제 벌써 끝날 시간이네요.
아, 벌써네요. 야, 방송 엄청 오래 한 것 같은데 20분 했네요, 20분.
네. 네. 아이템즈 애용하신, 아이템즈 비싸요. <laughs> 아, 사장님이나 보시면 좋겠네.
컴퓨터 사신 분이 있으시다고.
네. 아니, 아이티엔조이는 동영상 서비스가 있죠.
와. 네, 그렇죠.
이렇게 깨알 같은 홍보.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 아이티엔조이에서 동영상 구입, 아, 동영상, 제품 구입하시면은 이 포장한 거를 동영상으로 찍어서 바로 보내드립니다.
3년. 네.
언제든지 볼 수 있게.
일단 3년.
3년은 뭐예요?
3년 AS.
3년 AS는 돈 내야 됩니다.
아, 돈 내는 3년 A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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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이렇게 허접하게 또 이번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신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시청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이벤트.
그럼 다음에 만나요.
다음 이벤트 때 또 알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짠!